안녕하세요. 집 꾸미는 킴스찬입니다. 얼룩지고 오래돼서 집안 분위기와 안 어울리는 우리 집 싱크대 해결할 수 있는 좋은 방법 없을까요? 문짝만 바꿔도 주방 분위기가 달라질 것 같은데 싱크대를 교체하기엔 비용이 부담되고 셀프 인테리어가 대세인 요즘 떼어지는 페인트, 피크페인트 셀프 인테리어를 해보았습니다. 피크페인트 제거가 가능하다는 페인트라고 하는데 진짜일까? 괜찮을까? 여기저기 블로그 글도 많이 보고 리뷰도 정말 꼼꼼하게 확인한 후 구입해서 사용해 보았습니다. 누렇고 칙칙한 싱크대를 떨어지는 페인트를 사용해서 단돈 5만원대로 바꿀 수 있었습니다. 페인트를 집주인 동의 없이 셀프로 발라도 정말 괜찮을까 고민하시는 분들, 페인트 바른 뒤에 마음이 들지 않거나 실패했을 때를 걱정하시는 분들께 도움되는 이번 영상 지금부터 잘 따라오세요. 어떤 색상을 고를까? 피크페인트 색상이 다양해서 고르기 어려웠기 때문에 저는 페인트 홍보 사진 중에서 마음에 드는 이 사진을 골라봤습니다. 두 가지 색상이 깔끔해 보여서 저도 같은 패턴으로 도장해 보았습니다. 도장 순서 1단계 문짝 이물질 묵은 때 제거해주고, 2단계 보양 작업. 대충 테이프 붙이면 되지, 안 붙이고 해도 되지 생각하시면 안됩니다. 바닥 보양 작업을 안 하시면 페인트 칠하는 시간보다 페인트 제거하는데 시간이 더 걸립니다. 저도 처음에 그냥 칠하다가 바닥에 떨어지는 페인트 치우느라 시간이 많이 걸린 적이 있습니다. 지금은 바닥에 잘 안 미끄러지는 골판지 박스를 사용 중입니다. 안전을 위해서 박스나 비닐을 테이프로 단단히 고정하신 다음 셀프 인테리어 시작해주세요. 3단계 도포. 피크페인트 1차 도포, 2차 도포, 3차 도포. 저는 프라이머 작업 없이 바로 피크페인트를 사용했습니다. 나중에 떼어낼 계획이 있으신 분들 중에 작업하실 페인팅면이 합지벽지, 원목, 타 수성 페인트 위에 재도장이라면 피크페인트 프라이머를 칠해주신 후 페인트를 도장하셔야 나중에 떼어낼 수 있습니다. 떼어낼 계획이 있고 페인팅면이 싱크대, 시트지, 냉장고라면 프라이머 없이 페인트만으로 가능하고 추후에 쉽게 떼어낼 수 있습니다. 4단계 총 사용량. 주방 싱크대만 3회 칠했고 버터크림 색상 2개, 라이트 퍼플 색상 1개를 사용했습니다. 뚜껑 잘 덮어서 보관해뒀다가 페인트가 까지거나 색상이 연해진 부분이 생기면 사용하시면 됩니다. 총평! 피크페인트가 많이 튑니다. 앞치마 팔토시 꼭 착용해주세요. 시중에 다른 올인원 제품도 훌륭하지만 피크페인트만의 장점은 실패했을 때나 월세 전셋집에 살면서 주인 동의 없이 셀프 인테리어를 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으로 다가왔습니다. 주의사항! 날씨가 지금같이 추운 겨울에는 반드시 실내 온도 18도 이상 유지하신 후 사용하셔야 됩니다. 지난달 저는 복도 벽지에다 프라이머와 피크페인트를 한겨울에 도장하였더니 벽지에 바른 페인트가 잘 떼어지지 않아서 많이 당황했었습니다. 피크페인트의 더 자세한 사용 방법과 판매 사이트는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펜션 준비를 하면서 이불에 대한 아무런 정보 없이 국내 도매시장을 찾아간 적이 있습니다. 도매상가를 한 바퀴 돌아보고 난 생각은 제 판단으로는 어떤 게 좋은 이불인지 안 좋은 이불인지 구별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주변 브랜드 매장에 가서 도매시장보다 가격이 많이 비쌌지만 이불을 구매한 적이 있었습니다. 셀프 페인팅 작업을 시작할 때도 비슷한 느낌이었습니다. 어디 브랜드, 어떤 페인트가 좋은지 안 좋은지 알 수가 없어서 처음에는 노루표, 그 다음에는 KCC, 지금은 피크페인트까지 사용해보고 있습니다. 셀프 페인팅을 계획하고 있으신 여러분들도 비슷한 경험이 있지 않으신가요? 떼어낼 계획이 있고 페인팅면이 합지벽지, 원목, 타수성 페인트 위에 재도장이라면 프라이머 구매 필수이고, 떼어낼 계획이 있고 페인팅면이 싱크대, 시트지, 냉장고라면 프라이머 없이 페인트만으로 가능합니다. 나중에 떼어낼 계획이 없다면 pieke 페인트만 바르면 됩니다. 셀프 페인팅 하시다 궁금하신 점 댓글로 남겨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셀프 페인팅 응원하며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